전통 술도가가 빚은 백여 가지의 막걸리를 한자리에서 맛볼 수 있는 전국 막걸리 페스티벌에 칠만여 명이 다녀가는 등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김정필 기자의 보도입니다.
가평군 자라섬에서 전국 최대 막걸리 축제가 사흘 동안 열렸습니다. 막걸리 애호가는 물론 가족 단위 나들이객들도 즐길 수 있는 축제입니다. 전통 술도가를 찾아다니며 다양한 막걸리를 시음하고 누가 더 빨리 마시는지 겨루기도 합니다. 금반지가 숨겨져 있는 황금 막걸리를 찾으며 자신의 행운도 시험합니다.
남편 한 명?
일 등 해서 너무 좋고요. 막걸리 페스티벌에 놀러 왔는데 너무 즐겁고 재밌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분들은 같이 안 오시고. 오케이. 자, 남편분 화이팅 한번 외쳐주세요. 오, 남편이 무슨 영화배우 같아.
전국의 전통 양조장들이 새로 빚은 술을 선보이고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쌀로 빚은 막걸리를 비롯해 고구마와 밤을 넣은 막걸리까지 종류도 다양합니다. 지역별로 차별화된 막걸리를 한자리에서 맛볼 수 있습니다.
전통 양조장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자기들의 막걸리의 우수성을 어, 보여주고 전통을 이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어, 온 가족이 와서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축제입니다.
베니줄리를 비롯해 다양한 공연이 무르익고 빈자리를 찾기 힘든 막걸리 빚기 체험이 축제의 흥을 더했습니다. 막걸리 빚기 체험은 미리 예약을 해야 할 정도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자라섬 막걸리 축제는 지난해 오만 명이 다녀가고 올해 칠만 명이 다녀가는 등 전국 최대 규모의 막걸리 축제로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김정필입니다.